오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좀 깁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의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새교회 가르침 계시록 해설 사백팔십삼 번의 십이 항 말씀을 소개해드립니다. 주님이 주시는 진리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주님은 야곱의 우물에 앉으셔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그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은 주님에게서 신성한 진리를 받아들일 이방인을 뜻하고 사마리아 여자는 그들로부터 형성되는 교회를 뜻하며 야곱의 우물은 주님에게서 나오는 신성한 진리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길을 가시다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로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야곱의 우물이라는 샘이 있었는데 주님께서 몹시 피곤하신지라 그곳에 잠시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주님께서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청하십니다. 사마리아는 한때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을 정도로 큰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아시리아 왕 살만 에셀 때 아시리아 군대의 침공을 받아 주민들 상당수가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그리고 대신 바빌론 등지에 사는 이민족들이 이주해 와서 거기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부르면서 홀대했습니다. 성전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을 막았고 그들과 교류하는 것 자체를 부정하다 여겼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과는 달리 주님은 사마리아인들에게 매우 우호적이셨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율법사가 주님께 이웃이 누굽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면서 너도 그런 이웃이 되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들어가신 사마리아의 수가란 동네는 속뜻으로 어떤 곳일까요? 사마리아의 수가는 고대교회의 말씀이 남아있는 교회 또는 그런 종교를 의미합니다. 주님 당시 이스라엘에는 유대교회 말고도 고대교회의 유파라고 할 수 있는 종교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들 중에는 고대교회의 내적 진리가 아직 남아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런 종교가 사마리아의 수가로 표현되는 이방인의 종교입니다. 본문 육 절에는 주님이 몹시 피곤하여 야곱의 우물가에 앉으셨다고 합니다. 주님도 육신을 입으셨기 때문에 당연히 피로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님의 피로는 단지 육신의 피로가 아니고요. 끝없는 지옥과의 싸움에서 오는 피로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평온하신 듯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지옥의 끝없는 공격에 맞서 싸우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서는 주님이 우물가에 앉으신 그 때를 여섯 시라고 표현합니다. 여섯, 여섯이란 수는 시험 또는 노동을 뜻하기 때문이죠. 주님은 왜 야곱의 우물에 앉아 계셨을까요? 야곱의 우물은 이방 종교에 남아있는 고대교회의 말씀 또는 진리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야곱의 우물에 앉아 계신 것은 말씀 자체이신 주님이 교회 밖에 이방 종교의 순수한 말씀 안에도 계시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물가에 앉아 계신데 사마리아 여자가 하나 물을 기르러 우물로 왔습니다. 우물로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은 이방 교회의 사람이 그들의 말씀을 통해 진리를 구하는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이 여자, 여자에게 물을 좀 주겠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방 여인에게 물을 청하는 이유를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먹을 걸 사러 갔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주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든 아니면 교회 밖의 이방인들에게든 끊임없이 그들과 대화하길 원하신다는 점입니다. 또 그런 대화를 통해서 참된 진리를 그들에게 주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주님의 열망이 주님의 목마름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주님의 마음을 아랑곳하지 않고 주님의 곁을 떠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관심사를 쫓거나 가끔은 다른 종교의 진리를 섭렵하느라고 거기에 공을 들일 때가 있죠. 가장 밝은 진리이신 주님을 바로 옆에 두고 말이죠. 제자들이 주님을 혼자 두고 먹을 것을 사기, 사기 위해서 수가의 동네를 돌아다니는 것은 어쩌면 그와 비슷한 모습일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물을 달라는 청을 받은 사마리아 여자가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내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이방인이라고 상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기독교회가 타종교를 대하는 태도와 비슷합니다. 여자의 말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목이 말라 여자에게 물을, 물을 청하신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찾는 이방인 여인에게 참된 진리가 무엇이며 진리의 원천이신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군 줄 알았더라면 네가 오히려 그에게 구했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선물이란 어떤 걸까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요, 사랑이며 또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진리를 간절히 구하는 이유는 자신에게 사랑과 지혜가 없음을 절실히 느끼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사랑과 지혜로 일을 하거나 이웃과 교제할 때 우리는 일을 망치거나 수치를 당한 경험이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 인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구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주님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누구든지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고 구체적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은 정말 그런 사랑을 원하실까요? 그런 사랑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하도 답답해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즉, 이 말씀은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법칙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부당한 요구를 할 경우 그에 상응하는 것을 제공하는 것은 바람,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에이아이의 답변입니다. 주님도 이러한 평범한 진리를 모르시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웃을 대할 때 적어도 이런 마음으로 상대를 믿고 존중하며 부당한 일을 당하더라도 끝까지 견디라는 말씀일 거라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전도 여행을 떠나는 제자들을 향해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께 진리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이웃을 사랑하되 지혜롭게 사랑하는 방법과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며 생수입니다. 처음 만난 유대인 청년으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생수를 주겠다는 말을 듣고 여자가 말합니다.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여기서 자신의 자신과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교회 밖의 이방 종교들도 자기들의 말씀과 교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 신앙을 키우고 사랑을 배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그들 앞에 나타나셔서 내가 주는 게 참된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선뜻 믿고 따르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래서 여자는 당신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사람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여자가 말하는 그들의 조상 야곱은 고대교회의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자는 고대교회의 하나님이 바로 세상에 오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그렇게 물었던 겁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우물, 즉 야곱의 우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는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야곱의 우물로 표상되는 고대교회의 진리를 주신 분도 바로 주님이신데 말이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진리 자체인 주님에게서 직접 배운 진리와 상징과 표상으로 겹겹이 둘러싸인 교대, 고대교회의 말씀으로부터 배우는 진리는 밝기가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에게서 직접 배우는 진리가 대낮의 밝은 빛과 같다면 상징으로 가득한 고대교회의 진리는 저녁의 어스름과 같은 진리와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불교는 제가 이해하기로는 고대교회의 진리가 남아있는 종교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경전과 하나, 경전 가운데 하나인 반야심경에 나오는 어떤 구, 예, 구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반야심경에는 색즉시공이요 공즉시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교학자들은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즉, 색은 자연계의 것을 나타내고 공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색즉시공이란 자연계의 것들은 보이지 않는 어떤 원인에 따라 수시로 변하는 것이므로 존재하는 것 같지만 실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그러므로 영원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 공이라는 것이죠. 자연계의 것들이 수시로 변하고 유한하다는 말은, 그러므로 영원하지 않다는 말은 옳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니 어쩐지 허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연계에서 이루어지는 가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표적으로 스웨덴보리 선생님을 통해서 말씀의 내적 의미를 주님께서는 남기셨죠. 사도들을 통해서 기독교가 부흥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오늘날 이렇게 편안하고 그리고 아주 풍요로운 사회를 건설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 과연 아무것도 아닐까요? 그렇다면 새교의 시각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색은 보이는 것이므로 자연계의 것을 뜻하고 공은 보이지 않는 것이므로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뜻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새교회에서는 자연계의, 자연계의 그 물질적인 것 안에 영적인 것이 담겨질 때 비로소 영원한 것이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우리가 만드는 모든 생산 현장에서 만드는 모든 물건, 그 안에 주님이 주신 이웃에 대한 사랑과 그 일을 하는 방법 같은 것이 곁들여질 때 그것은 영원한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가 만든 자동차나 그가 만든 전자제품은 때가 되면 사그라들겠죠. 그러나 그가 자동차를 만들, 만들, 만들므로써 세상에 남긴 유익과 그 일을 할 때 그 정성은 하늘에 영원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새교의 교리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색즉 시공이야, 시공이요 공즉 시색이란 말은 자연계의 것은 영적인 것을 담는 그릇이며 영적인 것은 자연계의 것에 담기는 내용물 또는 본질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연계의 것과 영, 영계의 것, 이 둘은 언제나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존재하는 것이 되며 떨어져 있으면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이 된다. 이 말이 새교회에서 해석하는 색즉시공이요 공즉시색의 의미라고 저는 믿습니다. 새교의 가르침에 의하면 주님의 신성은 주님으로부터 나와 자연계의 가장 말단, 특히 인간의 겉사람의 가장 끝에까지 흘러들어와 거기 영원히 머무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가 들어있지 않으면 그것은 그야말로 공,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말씀의 진리를 많이 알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의 행위 안에 그것이 함께 움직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고대교회 사람들은 아마 이런 원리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른바 상응의 지식이 점점 사라지게 되면서 말씀의 내적인 것을 이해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른다고 하셨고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주님에게서 직접 나오는 진리, 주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진리야말로 영원한 진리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어떻게 교회 밖에 이방인들과 함께 새로운 교회를 세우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 밖의 사람 중에도 진리를 갈구하고 또 아는 만큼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이방의 종교에도 고대 교회로부터 내려오는 말씀이 있다고 앞에서 말한 바 있습니다. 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그 말씀은 상응과, 즉 자연계와 영계가 서로 있는 상응적인 그런 단어와 여러 가지 표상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 그러니까 고대 교회가 시작되었을 때는 교회의 사람들이 사랑과 인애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때는 말씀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교인들이 인애의 삶에서 멀어지면서 상응의 지식 또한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고대 교회의 말씀이 남아있는 그런 종교의 말씀을 읽을 때 온전히 그걸 제대로 해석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인애가 없는 사람들은 말씀의 내적인 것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마음의 깊은 부분이 닫혀서 말씀을 이해하는 빛이 흘러들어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날 이방 종교의 진리의 말씀은 이때 그것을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그들의 말씀으로부터 충분한 깨달음을 얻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교리에 따라 살려고 해도 아마 잘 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참 빛과 능력이 있는 진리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을 만나 그로부터 하나님의 선물과 생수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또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라고 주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진리를 알았다고 해서 모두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마리아 여자처럼 주님이 문을 두드리실 때 갈급한 마음으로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주님의 새 교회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그런 은혜가 이 진리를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모든 샘이 당신께 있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벌써 십일월이 됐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서 주님 앞에 감히 고개를 들 수 없나이다. 주님, 저희로 하여 오래된 인간의 습관에서 벗어나 이제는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지혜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비가 그치면 추위가 곧 올 것입니다. 긴 겨울을 잘 견딜 수 있도록 거룩한 포도주와 떡을 넉넉히 주시어서 각자의 창고 안에 드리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마리아 여인, 여인처럼 열심히 물깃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의 샘에서 주님과 늘 대화하고 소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소원을 꼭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주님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